자, 우리 여기 쓰리스텝 홍대 상수에 있는 쓰리스텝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쓰리스텝을 책임지고 있는 매니저 우리 고원 모시겠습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원이라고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벌써 세 번째. 여기서 하는 게 세 번째인가?
예, 여기서 하는 게 이제 세 번째고요. 아마 오늘이 저희 여기서 하는 마지막 리뷰가 될 것 같아요.
아,
저희가 장소를 조금 옮길 것 같거든요. 일월 말에서 이제 이월 달부터는 예, 새로운 곳에서 다시 한번 멋진 디자인으로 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마 찾아오시기는 더 쉬울 것 같다. 네. 어, 요새 뭐 방송 보고 오시는 분들 좀 있어요?
방송 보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아, 이게 아는 척을 해주시니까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사실 아, 머리는, 아, 머리는 길어져서 한 건데, 예, 그래서 어쨌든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머리 한 거야? <laughs> 잘 됐다. <laughs> 아, 네.
이게 무시 못할 게, 뭐 댓글 보면은 아시겠지만 제 말투까지 분석을 해주시는 분이 나타났어요.
네. 아니, 지난번 방송 때 근데 진짜 재밌는 게 이걸 열네, 열네 번 했다고.
<laughs> 예. 아, 그 방송 때 제가 그 브레드 삼 종 세트 리뷰했던 그 영상일 거예요. 근데 그때 정말 떨었거든요. 제가 첫 리뷰여가지고.
네. 아.
그래서 저도 모르는 이제 그 편집점을 알아서 잡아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laughs> 했는데, 어, 했는데, 어우, 나도 부담스럽고, 예, 너무 어려워요.
난 안 하지. 그냥 통으로 나가요. 이게 보시는 게 곧 유튜브예요. 예. 왜냐면 편집이 너무 귀, 귀찮다라고 할 뻔했어.
아, 그런 거예요?
되게 너무 오래 걸려.
<laughs>
그리고 너무 전문적이어서 저는 웬만하면 통으로 다 넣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순간도 놓치기 싫어서.
알았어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어떤 신발 갖고 오셨죠?
어, 오늘은, 음, 일단 오늘 리뷰할 신발이에요.
뭐 신고 왔어요? 네.
예, 오늘 리뷰할 신발이고요. 제가 신고 있는 거를 조금 먼저 벗어서 좀 꺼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냄새 때문에 살짝 멀리 좀 떨어뜨려 놓고요. 일단은 제가 항상 아실, 저 요, 요 모델 준비했거든요. 네, 요 모델인데 이제, 예, 냄새가 나니까 새 상품으로 조금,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 아시죠? 아. 잠깐, 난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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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또 자랑하려고 그러죠.
오.
또 자랑해요, 또.
다다음 주에 발매하는, 여러분, 아직 발매가 되지 않은 컨버스 르플레르 핑크 컬러. 예. 오늘 공개 방송 때 신고 가라고 컨버스에서.
또 컨버스!
컨버스, 컨버스 화이팅!
또!
오늘 첫 게시했어요. 아무튼 자랑하려고.
네, 그놈의 자랑은 이제, 이제 그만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십팔 일날 발매라고 합니다. 예, 예, 그만할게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모델은 바로 폼포짓 원이, 예, 원이라는 모델인데, 예, 원이에요.
폼포짓계의 얼룩말 원. 예.
예, 원인데 이거에 대해서 <laughs> 진짜 재밌는 게 너무 많아서 이번에는 그냥 그 말 빼고서 제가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진짜 재밌는 건 뭐예요? <laughs> 진짜 재밌는 건? 예. 예. 예.
일단은 이번 연, 그러니까 장, 이천십칠 년도를 제가 기념하면서 몇, 어떤 신발들을 조금 정리를 해드리는 게 좋을까 조금 고민을 했었어요.
네. 네.
근데 이십 주년 되는 신발이 여러분들이 아시는 게 뭐가 있었죠?
이십 주년이요?
어, 이천십칠 년도에 이십 주년 기념으로 해서 막 발매됐던 신발.
올해? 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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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에어맥스.
맞추는 분이 안 계, 예, 에어맥스.
아, 없으셔서, 예, 에어맥스 오늘도 발매를 강남 나이키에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구십칠 그 모델이 이십 주년이었는데 이 모델 또한 이십 주년이었습니다.
어, 근데 뭐가 없었다.
예, 뭐가 없었죠. 이게 이천십칠 년도 상반기에 발매를 해, 하기도 했고요.
음.
그리고 사실 펌포짓의 인기가 많이 줄어든 상태이기도 해요.
맞아. 너무 안타까워.
예, 그래서 그거를 조금 살려보고자 제가 요 녀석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폼포지트가 발매된 게 구십칠 년.
천구백구십칠 년
제가 봤을 때 나이키 신발 디자인의, 어, 전성기 르네상스는, 어, 구십오 년, 구십육 년이었던 것 같아요.
과학, 과학의 끝. 예, 그래서 이 신발이 도대체 무엇이냐 제가 좀 설명을 이제 이야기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네, 제가 점점 이제 준비를 해요.
네. 오, 준비를 점점 많이 해왔어. 준비를 많이 해왔어.
준비를 하는데, 예, 제가 정말 좋아하는 농구 선수예요.
아, 평소 때 이렇게 하란 말이야. 예.
예, 농구 선수인데 앤퍼니 하더웨이라고 해가지고요.
아시는 분? 앤퍼니 하더웨이 몰라요?
아,
아, 예.
조던은 알죠?
네, 알죠.
찰스 바클리.
죄송합니다.
아, 거기까지는 모르고, 그러니까,
아, 나이가.
스물여섯인데 요번에 차근차근.
아, 모를 수도 있는 거죠.
아, 나는 이거를 모른다고 비난하는 게 아니라 나이 차이를 더 느껴보려고.
예. 아, 아, 나이, 아,
아, 내가 늙었구나라는 걸 좀 더 느껴보기 위해서. 왜냐면 진짜 모르더라고.
아,
젊은 친구들이 알 리가 있나, 하더웨이를. 조던도 모르는데.
그쵸. 잘 모르죠. 그래서,
하더웨이에 대해 설명을 좀 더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마이클 조던도 물론 제가 좋아하는 선수기도 하지만 저는 예, 예, 앤퍼니 하더웨이라는 제가 선수를 워낙에 좋아해요.
추억의 엎어대기네요.
그래서 이렇게 막 스포츠 카드도 모았었고 했는데, 이제 앤퍼니 하더웨이라고 말할 것 같으면은 샤킬 오닐이 이제 엘에이 레이커스로 가면서 코비라는 파트너를 만났잖아요. 그 전에 이적하기 전 올랜도 매직이라는 팀에서 포인트 가드를 맡고 있던 이 미터 장신 포인트 가드. 근데 플레이가 조던이랑 굉장히 비슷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천재 가드가 등장을 했다.
막 세 번 돌려서 막 넣고 막 이런.
어, 천재 가드가 등장을 했다 할 정도로 굉장히 이슈가 됐기 때문에 나이키에서도 이 페니 하더웨이에게 신발을 만들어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예, 했는데 사실 이 모델이 그 페니 하더웨이에게 갔던 신발은 아니었어요.
진짜?
예, 페니라는 모델들이 지금 육 탄인가 칠 탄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모델이 시그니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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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올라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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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 요 모델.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알기로는 육 모델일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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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거, 이거보다 좀 덜 복잡한데 요렇게 옆으로 나와 있는 애가 있어.
예, 뭐 그런 느낌으로.
원, 원.
어.
그게 우리 고등학교 때 거의 교복처럼 많이 신었던 신발이었지.
최고였죠. 거의 샥스랑 함께 최고로 불리우던 신발인데, 어쨌든 나이키에서는 이 모델을 주려고 했던 게 아니라 다른 페니라는 시리즈를 계속 발매를 하고 있었는데, 페니의 이제 새로운 디자인이 나와야 했기 때문에 디자이너가 신발을 들고 갔는데 페니가 다 캔슬을 났다고 해요.
예. 음, 아, 샥스. <laughs> 네. 음. 어.
그래서 아, 있는 것 좀 더 꺼내봐.
어.
나 지금까지 갖고 온 거 마음에 안 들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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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꺼내봐 했는데 나이키 그 디자이너가 이제 이 모델을 디자인한 디자이너겠죠. 이거를 가방에서 꺼내면서 아직 미완성의 신발인데 한번 볼래? 한 거예요.
이거 멋있다.
예. 그래서 꺼낸 게 바로 이 폼포짓 원이라는 모델입니다.
미완성의 신발인데. 네.
그래서 페니가 이거를 보자마자 아, 나 이거 너무 좋다. 나 이걸로 하고 싶다 해가지고 나이키에서 페니에게 주기로 했는데, 좀 전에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게 진짜 신발의 어떤 구십 년대에 만들어지기 힘든 과학의 어떤 집합체인 신발이기 때문에 나이키에서도 이거를 한 선수에게 주기는 되게 좀 위험 부담이 있었고, 내부적으로도 조던이랑은 약간 파트너 관계이기는 하지만 페니는 그냥 지금 후원하는 선수들 중에 그냥 나이키에서 후원하는 선수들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과학의 집합체를 그냥 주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거 좀 갖다 주실 수 있으세요?
뭘 드릴까요? 네. 이거?
예, 그 모델.
원?
예. 그래서 이 폼포짓 프로라는 모델로 같이 발매를 해요.
프로와 원의 차이를 좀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
예, 프로와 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프로는 여기 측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이키 swoosh가 측면에 굉장히 크게 볼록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뒷면 pulling tab이라 그러죠. 요 부분을 봐주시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써 있고, 예, 프로에는 예, 포짓이라고 이렇게 폼포짓이라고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원은 페니 하더웨이에게 줬기 때문에 그 앤퍼니 하더웨이를 상징하는 그 선수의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왜, 왜 이 로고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일하고 C라고 써있잖아요.
그리고
페니가 달러보다 적은 돈인 펜스, 그래서 일 페니에서 일 페니를 쓸 때 일 C라고 쓰니까 일하고 C를 쓴 거.
일 원, 우리나라 일 펜.
다들 아는 눈치다.
점프맨 같은, 그러니까 조던의 점프맨 같은 그런 심벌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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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프로에는 나이키 swoosh가 옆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그걸로 봐주시면 되고, 원이라는 이제 그 모델에는 swoosh가 없고 이제 뒤에 보시는 페니 로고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음,
프로 컬러는 저게 뭐야, 히갓게임에서 나왔던 그 폼포짓 원 흰색에 검정색 나이키가 원은 제일 인기가 많았지.
둠스도 닥터 둠 그걸 말. 아, 약간 그, 아, 예, 그쵸, 그쵸.
폼포짓 원 화이트구나. 어, 어, 어. 펄 화이트라고 하죠. 펄 화이트.
펄, 펄, 그 약간, 약간 상아색 같은 느낌의, 예, 그 느낌인데
어, 예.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옛날에 이대 홍대 뭐 resell shop에서 한 칠팔십만 원까지 올라갔던 그 당시, 지금 시세로 치면 triple S급까지 올라갔던 그런 제품이라고.
최고였습니다, 진짜.
네.
어쨌든 다시 한번, 예, 이 이야기를 끌고, 어, 아니, 이 이야기를 끌고 오자면 이거는 제가 진짜 재밌는 거 하나 넣을게요.
<clears throat> 진짜 재밌는 건 <laughs>
제가 밴 리뷰할 때 조던 밴이 왜 밴 당했는지 막 여러 가지 설명을 해드렸었잖아요. 그게 뭐 유니폼에 몇 프로가 뭐 검정색이 들어가야 되는데 안 그랬다. 근데 요 모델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페니가 이렇게 신고 나왔어요, 이 컬러를. 근데 그 당시 어떤 그 나이키 엔비에이 정책상 신발에는 검정색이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걸 신고 나왔다가 너 혼날래? 하니까 이거를 매직으로 그냥 그은 거예요.
하더웨이가 직접
예, 하더웨이가 그냥 벤치에 앉아가지고 매직으로 그냥 그은 거예요.
이러고 검은색 오십 퍼센트 해야지.
예. <laughs> 조던은 벌금을 그냥 낸 거고, 따지고 보면 뭐 스토리상으로는 조던은 그냥 벌금을 내겠다라고 했던 거고, 페니는 이 이게 뭐였죠?
돈이 없었나?
이 매직 이름이 샤핀가 샤핀가라는 뭐, 뭐 그런 매직으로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이거를 또 그 스토리대로 나온 모델이에요.
네임펜이겠지. 몰라? 아, 샤프는 뭐 샤핀가 뭐 그거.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그냥 드릴게요.
음. 장사 잘해.
예. 근데 이걸 또 단품으로 한 게 아니라 팩으로 해서 또 막 사백오십 불 그렇게.
어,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디다 써?
예.
패키지는 좀 지양돼야 된다.
그래서 요렇게
카운트다운 십일 십이는 괜찮았는데.
이렇게 해서 막 사십만 원 후반대인가 막 그렇게 발매를 했던 모델이에요.
끼워 팔기죠.
예. 그래서 일단은 스토리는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뭐 기능성이라던가 이 신발에 대한 분석을 조금 해드릴게요.
이 폼포지트 같은 경우에는 영어권에서는 forms라고도 부르더라고요.
응?
F O A M.
펑.
근데 이, 이 지금 이 플라스틱 같은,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이게 만져보시면은, 네, 제가 신었던,
요, 요 스폰지 같은 요 재질이, 이 재질의 이름이 폼포지트.
네, 이게 폼포짓이라는 건데 이거를 우리나라 대우정밀이라는 곳에서 만들었어요.
아, 대우정밀 나왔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그러니까 나이키의 그 당시 아니 <laughs> 찾다 보니까 대우정밀 나오더라고요.
이걸 왜 알고 있는 거야? 아버지가 대우정밀? <laughs> 아, 샀다고요. 대우정밀 나왔어요.
예.
공부 많이 했네 오늘. 네.
아, 오늘 많이 하고 왔어 진짜. 또 댓글에 또 무서운 거 달릴까봐, 농구도 모르는 것들이 농구화를 리뷰하네?
예.
막, 막 그러실까봐 공부를 많이 하고 했는데 <laughs> 대우정밀에서 이거를 굉장히 과하게 집합체로 해서 이거를 나이키에서 부탁을 하고, 이 틀을 만드는 금액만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비쌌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대우정밀 아닌데요! 막 하면서. 음.
그래서 그거를 대우정밀에서 만들어서 나이키에게 이제 판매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게 나온 게 아까 제가 구십칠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구십칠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당시에 조던은 십이 탄이 발매가 됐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 조던 십이 탄 가격이 백삼십 불에서 백사십 불 정도 예, 형성이 돼 있었고, 얘는 그 당시에도 백팔십 불이었어요.
음. 쌌다. 아. 아.
이십 년 전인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동네에서 방구 좀 낀다는 친구만 쉴 수 있었죠.
진짜 진짜 세게 끼는 친구.
똥방구 정도 끼어야.
왜냐면은 구십칠 년도에 우리나라에 그 사건이 있었잖아요.
뭐야?
아이엠에프. 어, 그래서 이렇게 고가 <laughs> 뭘 모르는 척을 해.
아. 그때 막 맞아. 파파이스도 안 먹고 그랬어. 외화 낭비라고 하면서. 예.
<laughs> 뭐 금반지 막 이렇게 빼다가 갖다 팔고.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정말 잘 사는 친구가 아니면은 정말 구하기 쉽지 않은.
그땐 저 모델이었지, 저 모델.
예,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스페셜 에디션으로 작년에 나온 거고.
예. 예, 스페셜 에디션이고 그냥 이 폼포짓이라는 신발을 그만큼 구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되게 컬렉의 시작은 뭐 조던이라고 할 수 있지만 원체 비싼 가격 때문에 폼포짓 구하는 게 어떻게 보면 진짜 <coughs> 신발 컬렉의 끝이다라고 하는 말이 돌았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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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 못 들어봤는데.
음, 그런 말 나 처음 들어본다.
예, 예. 도, 돌았대요.
<laughs> 근데 이거는 자체가 워낙에 멋있고, 저희 때는 이제, 어, 저희 때라고 해서 죄송합니다만, 그, 이십 년 전?
<laughs>
<laughs> 그때쯤에는 리바이스 실버탭이라는 핏이 되게 배기 핏이 유행이었어. 그러니까 위에는 힙합인데 밑에는 약간 쫄.
아,
그래서 잘 나가는 애들일수록, 그렇지.
승마 바지 같은 느낌?
잘 나가는 애들일수록 밑에가 더 쫄이야. 쫄배기라고.
아, 확실해요?
진짜 추하다. 추하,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추한데.
<laughs> 확실해요?
어, 어.
<laughs>
근데 그 밑에다가 이 신발을 신은 거가 굉장히 뭐랄까, 이거나 조던 일레븐.
음, 네,
그러니까 그때 압구정 당시에 있던 샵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오일 캠프, 아폴로 막 이런 데들이 있단 말이야. 이대 스파이더, 더월드, 그다음에 막 동대문 이런 데 가면 얘랑 조던 일레븐, 콩코드 같은 애들은 항상 저 위에 못 만지게 돼 있어.
네. 아,
저건 얼마예요? 그러면 거기 그 무서운 형들 있잖아.
이제 깔아보죠.
형들이 저거 얼마예요? 그러면은 왜? <laughs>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제품들이었거든.
<laughs> 아,
네가 알아서 뭐하게? 뭐 이런 되게 비싼 그런 제품이었는데 요즘에는 안타깝게도.
예. 아울렛을 가면은 만나보기 조금 편하실 거예요. 일반 매장보다는.
음.
그러니까 국내 가격, 발매 가격이 요즘에 이십사만 구천 원, 뭐 약간 스토리가 들어간 모델은 이십육만 구천 원, 뭐 그렇게도 형성이 되는데, 아울렛 가서 보시면은 한 십팔만, 나이키 공원과도 있더라고요. 그 인기 많던 에어 에그플란트.
아, 에그플란트.
진짜 폼포짓 중에서도 인기가 많은 컬러인데 그게 나이 지금 공원 가면은 삼십 퍼센트인가 삼십오 퍼센트 세일해서, 예, 그렇게 절찬리에 판매 중이니까요.
<laughs> 아우. 아, 저것도 사, 싼 가격은 아닌데 되게 슬프게 들린다. 그래서 이때 이 폼포짓의 성공으로 그 에어 폼포짓 맥스, 로보캅 신발.
그쵸. 여러 가지가 막 발매가 됐죠.
그때 맥스는 로보캅처럼 은색인데요. 이게 되게 무겁고 풀 에어예요. 그 비주얼 에어인데 이때 나는 아직도 광고 카피가 시-, 생각나. 이렇게 막 그, 그 당시 농구 잡지 루키 이런데 딱 신발이 있고 이렇게 써있어.
예, 루키.
농구는 전투다. 전투엔 전투화가 필요하다. 아, 개촌스럽다 지금 생각하니까.
<laughs>
아니면 그때는 막 거기 막 오, 전투화 전투화 막 이러면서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오. 예.
그리고 플라이포지트라는 제품도 있었고 오리발처럼 생겼죠.
플라이포짓도 있고요. 예. 아, 맞다.
그리고 음.
생각났어. 이게, 아, 네. 계속 이어가셔도 되는데.
진짜 재밌는 건 뭐야?
아, 진짜 재밌는 거는 아니고 디자인 얘기를 하시니까 이 디자이너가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실 수도 있는데 그 줌 글러브라고 해가지고 게리 페이튼 신발 있잖아요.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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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퍼로 이렇게 잠그는 신발. 같은 디자이너예요.
앞에 왕, 왕따시만하게 나이키 있네.
예, 예, 같은 디자이너예요. 그 신발을 디자인하신 분이 이렇게 또 혁신적인 디자인을 신발을 내주셨습니다.
아, 음. 음. 한번 좀 그래도 볼까요? 제가 알기로는 리트로 되는, 어, 폼포짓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거는 그 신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면 뭐 저걸 알아서 뭐해라고 어, 하시겠지만 요 앞에 코에 옛날 거는 이렇게 박음질이 있어요, 두 개가.
네. 어, 맞아요. 이게 카본과 카본, 이 body와 body를 이어주는
멀리서. 예. 여기 박음질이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없다.
그냥 접합으로 이루어져요.
맨들맨들하다. 예. 그래서 우리들만, 그쵸.
그러니까 요것도 감성의 어떤 조금
우리들이 보면 우와 하는데 남들이 보면 있는 정신 뭐 이게.
아, 감성의 반감 뭐 그런 느낌인데, 어쨌든 이게 굉장히 비싼 금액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요즘에 인기를 못 받고 있어서 제가 리뷰를 했고요.
예.
뭐 기능적인 부분을 조금 더 살펴보자면은, 이게 보시면은 신발은 보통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어퍼, 이제 어퍼라고 해서 이제 body 부분을 말을 하고, 그리고 midsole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그리고 outsole, 그 땅에 닿는 지면을 outsole이라고 하는데, 얘는 midsole이 거의 안 보이고 없어요. 그럼 이 midsole이 어디가 있냐? 이 신발 안쪽에 다 덮여 있는 상태예요, 지금.
음.
그래서 그거를 지탱해주기 위해 이 카본이라는 부분이 또 덧대어진 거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이 신발을, 이 신발이 들어보시면 되게 무겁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편한 신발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나마 조금 cushioning을 강화하기 위해서 앞쪽과 뒤쪽에 이제 줌에어를 이렇게 유닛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네, 보실 수 있는데, 그래서 걸을 때 약간 통통 튀기는 느낌이 나요.
음.
네, 그래서 그거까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여러 가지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집합돼 있던 상태이기 때문에 이 나이키 폼포짓 같은 경우는 지금도 계속 매니아층이 있을 정도로 네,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이거를 되게 요즘 씬에서 되게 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 되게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한 것 같아.
네. 매니아는 하나씩은 다 있어요. 네. 나도 세 개 있어.
큰일 났어.
되게 말한 거 되게 많이 해서 되게 짜증나.
어. <laughs> 이거 몇 번 하는지 댓글 첫 번째로 올려주시는 분께 제가 선물 보내드릴게요.
<laughs> 뭐라고, 뭘, 뭘, 뭐라고?
되게 얼마만큼 했는지.
아, 대게를 몇 번, 고원이, 고원이 이 영상에서 대게를 몇 번 했는지 처음 리플로로 달아주시는 분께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까 달아주시고요.
지금, 아, 지금 순간적으로. <laughs> 어, 그 정도로 제가 조금 이렇게 반성하면서 긴장하면서 리뷰하도록 하, 알겠습니다.
마무리해주세요. 네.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이키 신발을 이제 모으시는 분들이 뭐 조던도 모으시기도 했지만 이제 이 폼포짓을 되게 좋아할 정도, 지금 뭐 이지와 뭐 조던 혹은 나이키 신발이 양분되듯이 나이키 내에서도 집안 싸움이 되게 심했던 모델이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이 신발도 한번 신어보는 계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지에스도 나오고 티디로도, 아, 티디로도 나오더라고요.
음. 안 이뻐, 길이야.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기회가 되시면 한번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폼포짓과 고원이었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어. 너 이십오 분이나 해먹고.
어,